요즘 대세 여행지 베트남 무이네. 색다른 베트남 여행을 경험하고 싶다면 핫하게 떠오르는 이곳으로 떠나보세요. 해변뿐만 아니라 사막까지 경험해 볼 수 있는 특별한 여행지. 올스티비에서 직접 다녀온 베트남 무이네 여행 코스를 살펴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무이네를 대표하는 해안사구로 고운 모래사막과 호수의 조합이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에요. 화이트 샌듐에서는 지프 투어를 진행할 수 있어 이색적인 액티비티를 즐겨볼 수 있답니다. 또 일출이 매우 아름답기로 유명한 곳이어서 새벽에 방문해서 멋진 해돋이를 감상하기에도 좋아요. 무이네 현지 어시장을 그대로 만나볼 수 있는 곳인 피싱 빌리지. 멀리서 봐도 빼곡하게 떠있는 배와 베트남 틴퉁들을 만나볼 수 있어요. 다양한 해산물, 갑각류들을 구경할 수 있고 취사시설이 가능한 곳에 숙박하고 있다면 이곳에서 해산물을 구입 후 요리해서 즐겨도 좋겠죠? 무이네 현지의 모습을 그대로 담아볼 수 있는 곳이랍니다. 동양의 그랜드 캐년이라고도 불리우는 곳으로 자연 지형이 그대로 남아있는 협곡인 요정의 샘물. 작은 규모지만 이름 그대로 묘하게 신비로운 느낌을 받을 수 있는 무이네의 명소예요. 잔잔하게 흐르는 시냇물의 모래가 매우 고와 가볍게 걸으며 힐링하기에 딱! 신발을 벗고 맨발로 걸어 다녀야 되기 때문에 가벼운 옷차림으로 방문하는 것이 좋아요. 수많은 관광객들에게도 많이 알려진 베트남 무이네의 현지 맛집. 워낙 인기가 많아 웨이팅이 있을 수 있으니 오픈 시간에 맞춰서 가는 것을 추천해요. 굉장히 듬뿍 들어있는 고기와 맛있는 빵의 조화로움. 저렴한 가격에 배부르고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어요. 올스티비가 선택한 무이네 숙소는 가성비갑 리조트로 인기가 굉장히 많은 뱀부 리조트. 아름다운 조경으로 리조트 곳곳에서 사진 찍기도 정말 좋은 곳이에요. 수영장도 널찍하면서 여유로운 휴양을 즐기기 정말 딱 좋은 뱀부 리조트. 올스티비의 강력 추천 무이네 리조트예요. 요즘 대세 해외여행지 베트남. 고운 모래사막과 자연 그대로를 느낄 수 있는 무이네. 무이네 숙소 예약도 올스테이에서 쉽게 비교하고 빠르게 예약하세요.